걔 짱섭하고 있던데.
그냥 최강의 군단 짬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
맞아. 그냥 자기 거에 제일 맞는 거 쓰면 되는 것 같은데.
나는 스킬 트리 그냥 내가 다 찍어가지고.
우리 최근 할 때도 그랬잖아.
아니, 그냥 모든 스킬 다 쓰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잖아.
그건 그냥 <laughs> 고민되는 거잖아.
네. 나만의 길을 걸어. 너만의 듀오를 하라고.
그건 네가 아니다.
아, 이게 마이너스는 뭐고 플러스는 또 뭐야, 이거.
뭐가? 무슨 캐릭?
갈가마귀.
아, 그게 플러스가 너가 그 눈 스택을 쌓는 거거든?
음,
그 눈 스택을 쌓아가지고 걔가 눈 스택을 쓰면 이제 변신 게이지가 쌓여. 그래서 눈 스택을 12개를 사용하면 변신을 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플러스로 눈을 쌓고 눈이 6개까지 쌓이거든?
음,
그리고 마이너스로 이제 눈을 써줘야지 변신이 되는 거야.
뛰어야 하는.
어떤 느낌인지 알겠어?
음. 음.